여러분, 악마의 힘이 깃든다는 건 정말로 무서운 일입니다. 여태 이 자식은 악마야 라고 말하면 당연히 나쁜 말이지만 약간의 허세도 들어갔다고 생각했어요. 이 자식은 병신이야 보다 이 자식은 악마야 라는 말이 사실은 더 나쁘고 안 좋은 말인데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블리자드는 그걸 우리에게 깨우쳐줬습니다. 진심으로요. 당연히 릴리트가 이번 디아블로의 여자 주인공이지만 네이렐 역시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확팩에서 마저도 주요 인물이죠. 본편에서의 네이렐은 그저 순수하게 엄마를 찾아 떠나면서 우리랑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엄청 미녀까진 아닐지라도 활발하고 까불까불거릴 것만 같은 동네 귀여운 개구장이 이미지의 소녀입니다. 생긴 것도 귀엽게 생겼어요. 하지만 본편 마지막에 우리 네이렐이 지구 평화를 위해서 메피스토를 수정에 봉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보관하게 되죠. 분명 릴리트가 줏댈 거라고 충고해줬습니다. 릴리트 인상이 세게 생겨서 나쁜 놈 취급받지만 사실 릴리트야말로 우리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종족 상관없이 이쁘면 우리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 귀여운 네이렐은 메피스토를 소멸시키기 위해서 혼자서 그 수정을 들고 떠납니다. 여기서부터 수정의 힘으로 슬슬 네이렐에게 악마의 기운이 깃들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된지 한번 보실까요? 악마의 기운이 깃들면 이렇게 주변 강물부터 다 오염되고 물고기들마저 다 죽어버립니다. 우리 귀엽던 네이렐 이렇게 개썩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캐릭터 간의 대사, 이 현장의 상황 아니면 그 누구도 네이렐이라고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하게 변해버린 네이렐의 오염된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디아블로 트레일러만 보고 PC 묻었니 많이 디아도 망했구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악마가 이렇게 무서운 걸 알려주려고 했나 보네요. 앞으로 우리는 나쁜 놈들 보고 이 새끼 악마 새끼네 라고 욕해도 절대 허세가 아니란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어찌 보면 교육적인 게임이기도 하단 말이죠. 여튼 우리 오염된 네이렐이 다시 귀엽던 소녀로 돌아올 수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저는 증오의 그릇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전 8시에 오픈한다더니만 오후 2시 반이나 돼가지고 유저들 증오가 다 쌓이고 난 후에 오픈하더라고요. 빡쳐서 기다리시던 유저분들 흑화하지 마십시오. 네이렐처럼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전 열심히 달려보고 내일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피스토 이 악마 새끼야, 우리 귀여운 네이렐을 돌려내.